네, 트레이더 준입니다. 자, 이더리움이 드디어 제가 말씀드렸던 1차 매도가를 정확하게 찍고 지금 현재 가격이 밀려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정확하게 3860달러 저항을 받으면서 밀려난 이 시점, 이제 다시 한번 추가 하락이 나오는지 아니면 자리를 잡고 상승을 하는지 궁금하실 텐데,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매수가 망설여지실 테고 밑단에서 매수를 받고 지금 홀딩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매도를 해야 하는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걸맞는 대응 방법 오늘 제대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할 건 영상 하나 만드는데 3시간 이상 걸리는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영상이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취소하셔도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빠르게 뉴스 보고 가시면 현재 이더리움은 미국 지니어스법 효과로 인해서 강세장을 펼쳤고 2주 만에 45% 상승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어서 이더리움 사용자의 실수로 사라진 91만 개의 이더리움은 약 5조 원가량의 이더리움이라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사라진 이더리움은 결국에는 소각한 효과를 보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유통 물량이 줄어들었다라고 긍정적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바이낸스 알트코인 선물 거래가 급증을 하면서 1일 거래량 1000억 달러에 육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이게 원화로 조 단위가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 돈이 빠른 속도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를 보시면 방금 보셨다시피 알트코인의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가파르게 들어오고 있는 만큼 61이라는 기염을 토하면서 지금 현재 이전 상승들과 비교해 봤을 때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피날레 상승이 나올 때 보통 이런 구간에서나 봤던 이런 구간에서 그대로 상승세를 똑같이 보여주고 있고, 지금 이 구간의 상승, 지금 21년도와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지난 23년, 24년과는 다른 무빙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가파르게 이렇게 무빙을 보여주면서 최종적으로 피날레를 끝내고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도 충분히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 지금은 그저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활기가 빠르게 돌고 있기 때문에 김치 프리미엄조차도 끼지 않은 상황 속에 이제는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예행연습 정도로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금 현재 이더리움은 저항대 3860달러를 정확하게 찍고 현재 일주일 넘게 치고 올렸던 양봉에서 첫 음봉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현재 일봉상 5일 이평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자리를 지키는 모습은 보이고 있지만 지금 이 구간이 뭐 깨진다고 해서 뭐 추세가 깨졌네 마네 이런 명분조차는 아직도 나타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지금 떨어졌을 때 이렇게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들이 다 있기 때문에 여기서 눌린다면 오히려 thank you다 하고 이제는 준비를 하셔야 할 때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과거 차트 보여드리면 지금 제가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데가 지금 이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한 차례 매수 받아라고 말씀드렸고 여기서도 심지어 말씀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현재 1시간 봉상 역배열을 지금 만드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히려 추가 상승을 한다면 thank you다 하고 매수를 받으시면 되겠고, 제가 이 구간에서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일부라도 매도를 하면서 눌리는 구간에서 다시 추가적으로 담아보자 말씀을 이전 영상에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지 이틀밖에 안 됐고 지금 고점을 찍고 나서 지금 현재 밀려나고 있는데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더라도 지금은 뭐 역배열을 만들어서 큰 하락이 나온다가 아니라 어쨌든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만큼 상승했으니까 이제는 다시 한번 차트를 돌릴 구간을 만들겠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어쨌든 여기서 지지받을 구간 62평선, 지금 여기가 깨졌기 때문에 우선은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도 나올 수 있습니다. 추가 하락은 나올 수 있지만 최종적으로 어쨌든 차트를 그려가면서 다시 한번 올릴 과정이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 같은 경우는 제가 우선 말씀드렸죠. 제가 이전 구간에서도 매수 받아봐라고 했을 때 매수를 받되 1차로 3,390달러, 2차로 3,090달러, 3차로 2,875달러 이렇게 말씀드렸고 목표가도 말씀드렸고 이전 영상을 찾아봐도 지금 정확히 이 가격을 찍고 지금 밀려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다시 돌파를 했을 경우 어쨌든 지금 구간에서 매수해도 충분히 괜찮은 자리입니다. 하지만 더 떨어질 걸 예상했을 때 이 구간까지 떨어진다면 지금 이 가격에 도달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했다면 1차로 목표가를 여기로 잡아도 되고 그 다음에 홀딩을 하면서 대응을 하셔도 됩니다. 지금 여기서 매수를 해서 지금 여기까지 갖고 가신 분들은 어쨌든 지금 이 구간에 매수를 다시 한번 받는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2차 매수가 3,090달러까지 내려와야지 조금은 메리트 있는 자리니까 우선은 지켜보면서 어느 가격까지 도달을 하는지 체크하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려도 막상 또 변동성이 크게 발생되면 이게 또 직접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게 되시면 지금 평일 주말 밤낮 할 거 없이 여러분들이 즉각적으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고, 단기 타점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쇼 타점도 고배율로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빠른 시간 안에 수익 볼 수 있도록 다 체크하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 입장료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만 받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중단기 타점 말씀드리면 지금 일단 일봉 기준은 누가 봐도 과열 구간까지 올라간 거는 사실입니다. 현재 5일 이평선의 추세를 계속해서 올라타는 모습을 보여왔고 지금 현재 고개를 살짝 꺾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영상들에서 목표가 띄워놓고 1차 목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이 구간에서 일부 매도하신 분들은 눌리는 구간에서 다시 담아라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까지 2차 목표가까지 상승세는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매수하시면서 이제 같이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어서 8시간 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어쨌든 이평선 수렴 이후 한번 확산이 났고 지금은 이 구간과 똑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형태로 똑같이 무빙이 나온다면 충분히 이제는 채널 상단을 아예 뚫어버릴 가능성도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 횡보세가 나와주는 거를 잘 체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선은 이 벌어진 이평선, 단기 이평선이 모이는 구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당장에 이렇게 완전히 뭐 급락을 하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혹시나 급락이 나온다면 이 부분에서 당연히 실시간 대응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지금 보통 이렇게 이평선 수렴 이후 확산을 하게 되면 대부분은 횡보가 나옵니다. 이거는 이전 구간에서 봐도 알 수 있듯이 이평선이 수렴하고 확산하면 절대로 한 번에 급락이 나오진 않습니다. 보통 이런 과정을 거치고 완전히 이렇게 상승을 하는 게 아닌 이상 대부분은 횡보 구간을 거치면서 적어도 60일 이평선하고 이 맞닿는 구간에서부터 하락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8시간 봉으로 봤을 때 60일 이평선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지난 구간도 마찬가지로 60일 이평선에 돌파가 이루어지지 못해서 결국 횡보하다가 한 차례 떨궜죠. 그리고 60일 이평선을 다시 돌파하면서 크게 이평선이 확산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60일 이평선은 매우 중요하고, 이 60일 이평선이 일목구름의 상단이랑 거의 맞물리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깨지면 구름대 밑으로도 내려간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일종의 이거는 세력선이고 이거는 추세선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4시간봉 차트를 보더라도 지금 현재 20일 이평선을 지금 깰 듯 말 듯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구간에서 뭐 큰 하락보다는 이런 흐름의 횡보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고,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이런 구간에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 구간이 지금 제가 짚어드렸던 이 구간, 마지막 타점인 지금 2875달러, 여러분들이 준비를 한다면 최종적으로 준비를 할 수 있는 구간 다 짚어드렸고, 지금 1차 매수를 하더라도 눌리는 구간 잘 체크해서 추가 진입을 하면서 평단을 맞추고, 결국에는 어쨌든 여러분들은 대응을 하는 싸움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그대로 횡보하다가 그냥 치고 올릴 수 있기 때문에 1차 매수를 받아야 하는 거고, 여기서 조금 눌렸다가 지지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도 나오기 때문에 1차 매수, 2차 매수 이런 식으로 나눠서 여기서 이제 평단을 맞추고 이렇게 수익을 만들고, 또 여기서 떨어진다 그럼 평단 맞추고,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수익 구간을 최대한 맞추면서 길게 홀딩을 하는 겁니다. 지금은 어쨌든 상승 사이클이고 여기서 횡보하다가 이렇게 치고 올릴 수 있고, 만약에 역배열의 흐름이 보이면 당연히 그 구간은 제가 말씀을 드리겠죠. 하지만 지금은 추세가 그렇게 꺾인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하락장 느낌이 온다기보다 이제는 조정장, 뭐 그냥 기간 조정 뭐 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쇼치는 것보다 사실 계획적으로 길게 가져간다는 생각으로 롱을 모아가시는 게 좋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토탈2 차트를 보시면 현재 이더리움의 음봉으로 동일한 차트를 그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한데, 우선은 이더리움의 영향을 많이 받는 차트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걸린 구간이 어쨌든 1월달 낮아진 이 고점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밀려나고 있습니다. 제일 긍정적인 흐름은 이더리움의 횡보가 나와주면서 어쨌든 토탈2 차트 또한 옆으로 기는 모습을 기간 조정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다시 상승을 하면서 이 구간을 뚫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21년의 고점을 뚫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은 최종적으로 이 구간을 뚫어야지 본격적인 불장 장세가 나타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눌리더라도 일봉상 지금 21 이평선의 지지를 잘 받아준다면 이 노란 색깔 이평선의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올라만 가주더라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횡보세를 보여줄 수 있겠고, 결국에는 여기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면 이 추세 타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더 가파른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더리움 dominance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더리움 차트랑 굉장히 유사한 흐름을 보이면서 반등을 하고 있지만 지금 어쨌든 이더리움 dominance도 이런 식으로 지금 채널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자, 채널을 그려가고 있는 와중에 어쨌든 지금 구간에서 상승 이후 이 고점을 뚫었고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과열 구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완전히 과열 구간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상승을 했을 때 지금 여기 구간 15.6% 구간까지는 retest를 해볼 수 있겠고, 여기 구간에서부터는 이더리움도 매수를 조금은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알트 장세도 여기 돌파하고 나서부터 나올 수 있겠지만 이 구간이 이제 가장 강한 저항대이기 때문에 지금 확산을 하고 나서 다시 수렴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어쨌든 여기 닿으면 조정 장세가 한 번은 나올 수 있으니까 이 구간은 잘 체크해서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지금 우선 전체적으로 시장 흐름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눌리면 기회다 생각하고 준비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려도 까먹을 수 있으니까 딱 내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말씀드린 3860달러 터치 이후 눌림이 발생했고 지금은 급락보다는 기간 조정에 가까운 무빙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신규 진입을 원한다면 현재 구간에서 1차 매수, 과열 구간이긴 하니까 이제 비중 조절 잘 해갖고 진입하시기를 바라겠고, 추가 진입을 한다면 1차로 3390달러, 2차로 3090달러, 3차로 2875달러 이렇게 나눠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토탈2 차트는 이더리움과 굉장히 비슷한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보다 이더리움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있고, 알트코인의 상승이 보다 가파른 흐름을 보여야지 이제 불장에 가까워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더리움 dominance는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하는 모습이며 말씀드린 15.6% 단기적인 고점을 잡고 어느 정도 조심하면서 매매를 하셔라 말씀을 드리겠고, 돌파해서 올라간다면 오히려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렇게 짚어드려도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 소통방에서 좀 더 디테일하고 빠른 피드백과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바라겠고요. 나머지 내용은 또 제가 추후 영상에서 계속해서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난 6월 수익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누적 수익률 300% 이상 달성을 했습니다.
자, 실제로 소통방에 입장하신 구독자분들 모두 다 같이 진행을 했던 내용들이고 업비트 현물로도 이렇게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실제로 지금도 수익 만들어 가고 있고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반등이 나오는 코인들만 잘 먹어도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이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뭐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이 입장 가능하시지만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더 좋은 영상을 위해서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참여 방법은 어려운 거 없습니다. 여기 링크 눌러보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뜰 겁니다. 이 구글 폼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실시간 관점 공유 받고 싶다 하시면 여기 체크하시고 종목 상담 받고 싶다 하면 여기 체크하시면 되고 알트코인 만약에 추천 받고 싶다 하면 여기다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 다 챙겨 드릴 수 있으니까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이 다 체크해서 원하는 거 받아가시면 되고 다른 데서 구독자 사칭하면서 입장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확인을 위해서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면 구독자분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나는 그냥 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번호 여기 있으니까 010-7741-4512 여기다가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바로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하락장도 길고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선착순 100분한테 투자지원금 10달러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이벤트도 진행 함께하고 있으니까 이벤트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기타 항목에다 10달러 체크하고 입력해주시면 이것도 다 반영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추가로 현재 매매하는 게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저희 자동매매 지표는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 나는 단타, 스윙, 입맛대로 원하는 대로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떴을 때 롱 관점으로 들어가시고 이렇게 표시가 뜨면 숏 관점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이 자동매매 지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타임 프레임, 뭐 15분봉이면 15분봉, 4시간봉이면 지금처럼 이렇게 4시간봉으로 매매가 가능하시고 이렇게 타점이 나왔을 때 매매를 하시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이것도 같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기타 체크하고 아까 10달러 그대로 입력하고 콤마 찍고 자동 매매라고 똑같이 입력하시면 이 부분도 다 반영해서 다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문자로 보낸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다가 수익 체크하고 괄호 열고 똑같이 10달러 괄호 열고 자동 매매 똑같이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이 부분 다 반영해 드릴 거니까 이 부분 체크해서 잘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입맛대로 뭐 편한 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